모든 기회는 사람에게서 온다.
네. 네.
어, 이 부분이 좀 궁금했어요.
네. 모든 기회는 사람한테 저는 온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뭔가 일을 하잖아요. 프로젝트를.
네, 네, 네.
뭐 책을 내든 유튜브 영상을 올리든 뭘 하든 하나씩 점을 던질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저는 이 점들을 연결해 주는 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미국의 워렌 버핏, 소수몽키님 잘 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워렌 버핏이 혼자 힘으로 거기 갔나요?
그렇지 않죠.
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 찰리 멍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고 이제 본인 입으로 얘기를 자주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항상, 네, 항상 얘기하시죠.
그 다음에 중국으로 가볼까요?
네, 중국.
중국의 한 영어 강사이자 관광 가이드로 만리장성에서 일을 하셨던 한 분이 그 야후의 창업자분을 가이드를 한 거예요, 어느 날.
예. 음, 음. 네.
그분이 근데 야후 창업자를 만나서 뭔가 인사이트를 얻은 거죠. 그래서 창업을 했는 회사가 알리바바의 마윈.
야, 맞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로 넘어오면, 자, 이건 정치색을 떠나서 부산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같이 변호사로 활동한 두 분이 계세요.
네. 음.
그 한 분이 지금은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님, 그리고 그때 함께 활동하신 분이 지금 현재 대통령이신 문재인 대통령님이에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사실 대단한 거냐면, 내가 대통령이 될 확률은 오천만 분의 일이죠.
아. 저.
오천만 인구니까.
네.
근데 내 지인이 대통령이 될 확률은 오천만 분의 일, 오천만 분의 일인 거야.
네. <laughs> 어, 그렇지.
이게 도대체 얼, 얼마만에 대단한 확률이길래.
어. 아. 야.
근데 왜 하필 내 지인이 됐을까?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과연 없어.
야, 맞아, 맞아.
에너지든 아니면 역량이든 네트워크든 경험이든, 내가 대통령이 됐다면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런 것들이 영향을 분명히 줬다.
맞아, 맞아. 음.
제가 스무 살 초반에 잠깐 담배를 폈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때 폈던 이유는 뭐 제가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일 위 이유는 제 친구가 담배를 폈기 때문에 늘 옆에 있으니까 저도 몇 번 펴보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예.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는 저는 진짜 너무 중요하다 생각해요.
아, 맞아요. 사실 그렇죠. 예.
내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이 있으면 내가 당연히 부정적인 될 확률이 높은 거고, 긍정적인 사람이면 나도 긍정적인 사람 될 확률.
음. 맞아요. 진짜. 예. 맞아요. 그 진짜 하루를 보내면서 만나는 사람이 진짜 인생을 좌우한다.
그렇죠.
이것도 저는 너무 공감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성공하고 싶으면 일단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음. 오, 좋은데요?
그러니까 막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성공해야 한다 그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내 성장과 내 성공과 내 성취를 너무 붙잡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 사람은 조금은 걷어낼 필요도 있다.
네, 그건 아니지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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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냉정하게 내가 성공하고 싶으면, 그죠?
어, 예.
네, 그런 것도 있죠.
아니 예를 들면 내가 뭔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너 왜 하지 마.
맞아. 응. 맞아. 열심히 하지 마.
너 어차피 안 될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너 왜 그런 걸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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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만 나가. 아유 소몽 너 그런 거 하지 마. 저 유튜브 하지 마. 너도 할 수 있다고? 에이, 야 지금 다 유튜브 하고 있어.
맞아요, 맞아요. 레드오션이야.
아, 레드오션이야.
아, 그 왜 해? 위험해. 어, 어.
그런 분들은 조금은 저는 멀리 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아, 저는 뭐 개인적으로 투자자 입장에서도 부정적인 사람을 멀리하라고 맨날 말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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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의 비판론자는 명성을 얻지만 낙관론자는 돈을 번다.
맞아요. 진짜 미국에도 비슷한 말이 있는데 부정론자는 티켓을 파는데 승리의 영광을 거머쥐는 거는 긍정론자다.
네, 그렇죠.
뭐 이런 얘기 너무 동의합니다.
네.
그래서 그게 우리가 이제 성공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당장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왜 꼭 그래야 되냐면 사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딱 내 수준일 확률이 높아요.
음. 돌아보고. 네. 음. 하, 냉정하게 맞아, 맞아요.
진짜 냉정하게, 냉정하게.
네.
내가 성장하지 못한 이유도 내가 노력이 부족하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딱 그런 이유도 있다라는 거죠.
네. 음, 맞아요. 사실은 저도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면 더 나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서 더 열심히 수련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면서 내 주변의 사람이 바뀌는 거죠.
음, 음. 그쵸. 그러면은 주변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좋은 사람 만나기 전에 나쁜 사람부터 끊어라?
네.
이런 말도 해주셨어요. 책에 보니까.
그쵸.
네.
그게 소몽님도 아시는 재테크의 가장 기본 두 가지 법칙.
네.
부자가 되고 싶으면 결국 소득을 늘리느냐, 소비를 줄이느냐.
네. 어, 두 가지죠.
아, 두 가지죠.
맞죠?
단순하게 한다면 어느 게 더 쉽죠?
네. 덜 쓰는 거? <laughs> 쉬- 쉬운 건 덜 쓰는 거?
<laughs> 이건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잖아요.
아, 졸라매면 되니까.
<laughs> 근데 소득을 늘리는 거는 이건 시간이 걸리잖아요.
예. 아, 어렵죠. 아, 걸려요.
내 역량을 늘리는 데 걸리니까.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내 주변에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있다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는 일단 내가 좋은 사람이 좀 돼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려요.
네, 네, 네. 아, 맞아요. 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쁜 사람을 이제 끊어내는 게 먼저다.
네.
그래야지 다시 시간과 에너지도 생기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제 책에도 리스트 같은 걸 적어놨었는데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을 좀 끊어내야 되는지 그런 거를 한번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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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 괜찮다.
네, 진짜 이거를 왜냐면 안 적어보면 좀 구체화가 안 되잖아요.
야, 모르지.
그리고 안 돌아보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다만 책에도 적혀있지만 실명으로 적대 적지 마시고요. 무슨 이게 데스노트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
아, 맞아. 그런 건 아니니까.
<laughs> 어, 그래서 책에도 이니셜로 적어라.
아, 어, 어, 괜찮다.
아니면 뭐 별명으로 적으라고 돼 있거든요. 저, 제가 예를 들면 소수몽키님을 끊어내서 적어놨어.
예. 너무 실명으로.
우연찮게 내 책을 봤네 왔다가 뭐야 이거.
어, 어, 아, 그쵸. 또 어떻게 볼지 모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연찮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만 알 수 있는 기호로 적고 왜 내가 그 사람을 좀 멀리해야 되는지, 나한테 안 좋은 사람을 끊어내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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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적인데요?
그럼 그 어쨌든 그 다음에 성공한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 성공한 사람이 세르파라고 생각해요.
어, 세르파?
세르파.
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어디죠?
에베레스트 아니에요?
그렇죠. 에베레스트.
네.
해마다 몇 분들이 이제 등정을 하시잖아요.
아,
어떻게 보면 그분들은 다 그 나라의 최고의 등산 전문가죠.
예, 예, 예.
근데 그분들이 그분 혼자서 가지도 않고요.
네.
그분 팀만 가지도 않아요.
어.
꼭 세르파라는 부족들과 같이 가시거든요.
아, 현지 로컬.
에, 그 현지에 계시는 고산지대에 이미 살고 있어서 고산지대에 익숙하신 분들이야.
어, 어, 어.
그분들은 실제 고산지대에 사는 분들이야.
아, 진짜, 어, 아,
그래서 이제 그분들과 같이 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을 등정할 수 있는 거죠.
예. 어, 맞아.
사실 우리 인생이 저는 에베레스트보다 더 춥고 더 힘들다고 생각해요.
맞아. 진짜, 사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내 인생에서 세르파를 만나야 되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그 세르파가 누구인지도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책에 있는데 내가 어떤 분야에서 누굴 만나야 되는지 이게 구체적으로 좀 안 적혀 있으면 내가 가는 길도 되게 불명확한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네.
야,
진짜 이게 너무 중요한 게, 우리 대학 시절이나 고등학교 때 영어 공부하잖아요.
음, 음, 네.
토익 아시죠?
네, 그럼요.
토익 만점이 구백구십 점이거든요.
네. 네네네.
제가 역대 최고 토익 성적이 사백이십 점이에요.
네. <laughs> 아하.
역대 최고 성적.
어, 예, 예.
<laughs> 충격적인데 첫 토익 성적은 더 충격적입니다.
네. 네. 왜요, 왜요?
이백이십 점 나왔거든요. 왜 충격적이냐면 보통 그 토익계의 명언이 첫 토익은 신발 사이즈가 나온다 하더라고.
어. 네. 네. 어.
신발 사이즈가 안 나올 줄이야.
<laughs> 야, 예.
<laughs> 어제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좀 어떤 실수를 하냐면 대학교 때 토익 예를 들면 제가 사백이면 내 주변에 소목님이 한 오백이야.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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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소목님 여자친구분이 뭐 삼백이야.
네.
같이 스터디를 하는 거야.
네. 네.
이게 진짜 잘못된 거거든요.
<laughs> 아, 뭔지 알겠다.
<laughs> 이게 왜 잘못된 거냐면 예를 들면 소목님이 우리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정답이 없잖아요.
<laughs> 네, 네. 예. 그쵸. 정답은 없죠.
뭐 인생의 사랑, 뭐 우정, 꿈은 뭐냐 이런 거는 나를 아껴주는 친구의 이야기를 나눠야죠.
예, 예. 맞아. 음, 음.
근데 토익은 정답이 있어요.
음. 음. <laughs> 아.
<laughs> 사지선다, 오지선다, 객관식 정답이 있다고.
맞아, 맞아.
근데 이거를 서로가 내가 사백이란 얘기는 오백구십 점이 지금 오답이란 얘기예요.
네. 예, 예.
오답이 더 많아.
음, 나머지는?
근데 여기도 오답이 많아. 여기도 오답이 많아.
음.
서로가 오답을 만들어내고 있어. <laughs> 절대 잘못된 공부법.
<laughs> 아, 맞아.
무조건.
예.
그렇게 해서 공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토익 구백 점인 친구, 이런 친구랑 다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친구가 나랑 공부해 줄 리가 없잖아.
그치, 확실한. 어, 어, 어. 없죠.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학원에 가는 거예요.
맞아, 맞아.
예.
돈을 내고라도 배우는 거죠.
그렇죠. 이게 우리가 사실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이렇게 학습을 했단 말이야. 근데 사회에 나와서 우리가 또 이걸 까먹어요.
맞죠, 맞죠.
우리 이제 재테크 유튜버니까 부동산, 주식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네. 네네네.
제 아는 주변의 지인이랑 같이 밥을 먹는데 부동산 얘기가 나왔어요.
네, 네, 네네.
얘가 집을 사고 싶대. 지금 살까 말까 고민이야.
네, 네네.
저 말고 두 명 더 있었거든요. 한 명이 아, 집을 사야 된다 이런 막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음, 음, 음.
한, 또 한 친구는 아, 사면 안 된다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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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는데 사실 그 중에 부동산 전문가 아무도 없었거든요.
없죠, 없죠. 예, 예.
근데 막 서로 싸우고 있더라고.
<laughs> 음, 음,
<laughs> 좀, 좀 너무 웃겼어요. 그리고 어느 날은 또 다른 내 친구 네 명이 만났는데 뭐 쇼핑몰을 고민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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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부업 많이 하니까. 그래서 얘 친구가 또 쇼핑몰 내가 뭐 할까 하니까 옆에 또 친구는 아, 헬스 쇼핑몰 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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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한 친구는 패션 쇼핑몰 해라 하는 거야. 또 너무 웃긴 거야. 이제 쇼핑몰 아는 애 아무도 없었거든.
그치. 아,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의 조언을.
<laughs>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서로 막 정답을 찾고 있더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 부동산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 친구에게는 제가 알고 있는 부동산 전문가를 소개해줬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쇼핑몰 고민하는 친구에게는 제가 아는 쇼핑몰 전문가가 없어서 쇼핑몰 좋은 강좌와 쇼핑몰 관련된 책을 추천해줬어요.
음, 음, 음.
이거는 옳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사회에서 우리가 뭔가를 성취하고자 할 때 이게 진짜 내 주변 친구들과 나눠야 돼야 할 건지 아니면 분야에 성공한 사람이 있어서 그분한테 경험담을 통해서 피드백을 받아야 될 이야기인지 좀 구분하고 내 인생의 세르파 누군지 찾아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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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름길이니까, 맞죠.
그렇죠.
시행착오 줄이고. 음,
우리가 성공한 사람 이야기를 좀 들어야 될 이유 중 하나는 성공한 사람은 실패한 경험까지 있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수업료를 이미 내신 분들의 이야기니까.
그 어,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
음, 음,
왜 실패한 사람의 이야기도 의미 있지 않냐 라고 하는데 거기에 한 가지 딱 단점은 당연히 좋은 점도 있지만 거기에는 성공한 이야기가 없잖아.
음, 음. 어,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한테는 대부분 실패와 성공 이야기 다 있는데
보통 있죠. 한 번에 성공한 사람은 없으니까.
잘 없으니까.
예. 그러면 지금 사람이 중요하다 해주셨는데 아마 보신 구독자분들 그럴 거예요.
네. 네. 네.
아는데 성공한 사람 만나는 게 쉽냐? 어, 안 만나준다.
네. 그렇죠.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네.
혹시 구체적인 좀 조언이 있을까요?
네.
아, 조언 있죠.
네, 네, 네.
왜냐? 제가 서른 살 때부터 이 짓을 했는 놈이니까.
네. 그렇죠. 하셨잖아요. 산 증인이에요, 진짜.
<laughs> 저는 정말 그 제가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방송국에 계신 분이나 아니면 이제 조선일보, 중앙일보 이런 주요 일간지 계신 분은 섭외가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면 그분들은 그 회사 자체 파워가, 매체 파워가 엄청나니까.
음, 음, 음. 아,
근데 저는 섭외를 오로지 제 힘으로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방송사나 언론사들은 뭐, 어, 어, 파워가 센데.
뭐 없잖아, 아무것도. 그쵸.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노하우가 많이 있는데, 일단 사람을 만난다면 우선 일단은 시도라도 해보고 <laughs> 일단 메일이든 편지라도 보내보고, 아씨 만나기 힘들다 이런 얘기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그건 맞아요. 일단. 네. 네. 아, 맞아.
메일도 안 보내보고 어떻게 만나냐라고 하면 제가 뭐 무슨 말을 하겠어요.
네. 네. 그렇죠. 사실 그렇긴 하죠.
그쵸. 시도조차 하지 않았는데.
예, 예, 예.
시도는 너무 기본적인 거니까.
음, 음, 음.
근데 소몽님도 아마 메일 같은 거 좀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쵸. 사실 봤죠.
만나면. 저도 봤는데 대부분 메일이 너무 짧거나 너무 길어.
예. 네네. 아, 맞아요. 네.
세 줄 보낸 분도 있어요. 김 작가님, 제가 김 작가님 꼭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laughs> 뭔지 알 것 같아.
내가 <laughs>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반대 입장에서 보면 돼요.
어.
역지사지 입장으로.
그러니까 맞아. 그런 메일을 받았을 때 한 번만 생각해보면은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아니 우리 내 친구가 아니잖아. 도윤아, 너 언제 시간 내냐? 어 그래 내일 보자. 이게 아니잖아. 우리 생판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네, 맞아. 네네.
생판 모르는 사람이면 당연히 누구라도 경계심을 가져요.
음, 당연하죠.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는데.
응. 응. 그렇기 때문에 그 뭔가 메일을 보낼 때는 너무 길지 너무 짧지 않다는 게 딱 분량은 에이포 용지 한 장 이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에이포 용지 한 장 이내로 해서 육하 원칙은 다 담겨 있어야 돼요.
음, 맞아, 맞아.
내가 당신을 왜 만나고 싶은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거기에 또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알려줘야죠.
맞아, 맞아. 음,
왜냐면 상대방은 소몽님이 누군지 알고 보내요. 그래서 친숙해서 메일 보내는 거야.
맞아요. 음,
근데 문제는 내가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거든.
음. 전혀 모르죠.
그리고 그 안에 내가 뭘 좀 받고 싶은지 보다는 상대방한테 내가 좀 뭘 줄 수 있는지도 담을 수 있다면 그걸 좀 많이 줄 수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와. 야, 저, 제가 딱 진짜 그 말씀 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항상 뭘 줄 수 있는가를 고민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거창한 게 아니라 제가 무슨 그 만나고 하는 분야의 전문가한테 뭘 그렇게 대단한 걸 줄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 주려는 마음을 표현하면은 확실히 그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도 해보면.
그러니까 내가 뭘 받고자만 하는 사람한테 과연 여러분들은 호의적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우리 시간이 다 제한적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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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만 제가 이렇게 말한 대로 해도 쉽지 않을 거예요.
아, 쉽지 않죠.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팁 한 가지는, 내가 성공한 사람, 예를 들면 내가 요식업 창업해요.
예, 예, 예. 어, 음, 음, 네.
한식 분야에서 그 성공한 사람 만나고 싶어요. 그 한 명한테만 보내면 만날 확률은 굉장히 적겠죠.
그쵸.
네, 그 분야에 한 열 명쯤 있을 거잖아요. 성공한 사람 많아요.
맞아. 맞아. 진짜 많아요.
<laughs> 열 명 보내면 한 명은 만나죠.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
그 열 명 다 안 만나주잖아요.
네.
보낸 메일 자체가 잘못된 거야. 그건 진짜로.
음, 네.
이 기회를 좀 넓혀서, 저도 예를 들면 성공한 분들 만나고 싶다. 예를 들어 유튜버 이 젊은 부자 했을 때 스물세 명 만났잖아요.
그쵸, 그쵸.
저는 그 책 쓸 때 인터뷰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걱정하지도 않았어요.
어, 어, 어.
뭐 출판사에서 어, 작가님 어떻게 인터뷰 섭외하시게 했을 때 뭐라 했는지 아세요?
어.
뭐 스물세 명 인터뷰 할 거니까 한 백오십 명 섭외 메일 보내면 되죠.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실패할 거를 깔고 들어가면 돼요.
맞아요.
예를 들면 내가 뭐 열 명 인터뷰하고 싶으면 이백 명한테 메일 보내면 그 중에 열 명 해주겠죠.
저는 두세 번도 계속 보내요.
음, 못 보실 수 있겠죠.
못 보셨겠지. 왜냐면 바쁜 분들은 기본적으로 메일이 하루에 수십 통은 그냥 기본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아, 다만 독촉장처럼 보내면 안 돼요.
<laughs> 아, 아, 그건, 아, 그건 뭐, 그쵸.
왜 메일 안 보셨어요? <laughs> 이런 거 저한테 가끔 보내는 분 있거든요.
예, 예, 아, 그쵸.
<laughs> 그거 진짜 안 됩니다.
아,
아니, 그분이 메일을 보낼 권한은 나한테 있죠. 그 메일에 답장을 안 할 권한도 그분한테 있어요. 서로 자유롭게.
음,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어쨌든 첫 번째가 이제 사람 그렇게 만나는 건데, 그렇게 못 만날 수도 있죠.
어, 어, 네. 그러니까요, 현실적으로.
예, 못 만날 수도 있는데 지금 시대가 저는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못 만나더라도 영상으로 지금 사실 소몽님이 영상, 그 다음에 뭐 메르시아선 존니 대표님이 영상, 그 다음에 뭐 강방채 회장님이 영상, 그런 영상 우리가 그냥 클릭하고 볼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
어, 음, 음, 음. 어, 어, 네. 음, 음. 맞아요. 너무 좋은 시대가 됐어요.
예.
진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예를 들면 저도 촬영 장비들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
네, 네.
뭐 업그레이드 할 때 저 혼자 고민하지 않아요. 저보다 잘하고 있는 채널들 영상을 봐요.
음, 어,
이걸 좀 팁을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그 예를 들면 그 유튜브 영상에 다 안 보일 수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사람 인스타그램 찾아가. 그럼 인스타그램 보통 자기 일상 찍으니까 스튜디오 바깥에서 스튜디오를 찍는 장면들이 나오거든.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러면 무슨 장비를 쓰는지 다 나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부러 알려주지 않아도.
네.
맞죠? 아, 맞아요.
그렇게 찾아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예시예요, 예시.
맞아. 어, 예시로, 예시로.
그러니까 유튜브든 인스타그램 그분을 좀 뭔가 찾아보면 그분들한테 뭔가 배울 수 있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그분들을 좀 더 만날 수 있는 포인트들이라든가 이런 걸, 예를 들면 뭐 그분이 자주 가는 식당이 있다.
어, 어, 어. 음, 음, 음. 맞아.
그분을 찾기 위해서 그 식당에 잠복하는 게 아니라 우연찮게 거기 가서 마주칠 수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책.
음, 음, 음.
저는 책이 정말 평가 절하되는 상품 중에 하나라 생각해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 책값이 지금 전에 책도 만 육천 원이고 이번 책도 만 육천 원이거든요.
예. 아, 진짜.
만 육천 원에 언제든지 살 수 있기 때문에 늘 미뤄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리고 사놓고 난 다음에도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안 보는 것 같아.
맞아요. 음, 아니, 나중에 보면 되지. 어, 음, 음, 음,
근데 저는 만약에 성공하신 분 한 분을 딱 그분을 한 시간만 만날 수 있는 시간과 그분의 책 한 권을 볼 수 있는 시간을 다 준다 라고 한다면, 솔직히 에스엔에스 인증용으로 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분을 만나겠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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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나 누구 만났어?
누구 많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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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뭔가 좀 그럴싸하잖아. 근데 더 많이 배우는 건 책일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진짜.
왜냐하면 제가 지금 소몽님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이거는 어쨌든 녹화긴 하지만 이 지금 현장에서는 라이브이기 때문에 제 말에서 실수도 있고 어떤 거는 막 아까 했던 얘기를 또 하기도 하고 못한 것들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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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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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글이라는 거는 책 한 권 나오려면 그 사람이 알고 있는 거 다 담고 그걸 계속 다듬어야 돼.
맞아. 계속 수정. 중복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고.
아, 아.
그죠?
그러니까 그 책은 콘텐츠는 완벽성이 훨씬 가깝죠.
네. 네.
그래서 그게 주는 인사이트라든가 콘텐츠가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성공하는 사람, 셰르파라는 사람을 만나면 좋다.
음.
만날 수 없다면 지금 시대는 너무 좋기 때문에 에스엔에스를 보아도 된다.
음.
근데 그게 또 여의치 않다면 책을 보면 된다.
맞아요. 너무너무 공감됩니다.
네.
근데 솔직히 만나서 엄청난 걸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음.
근데 그 엄청난 동기부여와 자극과 영감은 얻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훨씬 더 현실에서 와닿게 해주죠.
음, 음. 네네네네.
가장 좋은 거는 그분 만나고 그분 책 보는 거.
네. 네. 맞아, 맞아. 그럼 이제 확 이제 완전 시너지 효과 나는 것 같고.
맞아, 맞아. 그 옛날 갑자기 생각나는 게 이게 책이든 사실 에스엔에스든 뉴스든 보면 조금 내일처럼은 안 여겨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사실 가장 제 인생의 모멘텀, 그다음에 제가 성공한 사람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스물세 명 크리에이터 인터뷰할 때 그냥 한 분을 만났는데 대부분 채널 운영자분들이 저한테 유튜브 수익을 알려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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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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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 버는지. 근데 이분은 다 보여준 거야, 나한테.
네. 어, 어.
계좌를 다 보여줬어요. 그냥 얼마 들었는지 유튜브 스튜디오 앱이랑 심지어 사 년치를 보여줬어.
네. 네.
<laughs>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칠월인가 이천십팔 년 칠월인가 그때까지 다 봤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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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수익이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네.
처음에 한 뭐 삼만 원인가 한 오만 원인가 십만 원 벌었는데 이천십구 년 칠월에 정확한 날짜를 기억합니다.
음, 음, 음.
칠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어, 어.
오천삼백만 원. 이십일 일치. 그럼 한 달 치면 거의 한 칠천 되는 거죠.
네.
그분이 뭐 좋은 학교 나오지 않았어요.
음, 음.
이제는 직장 좋은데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음, 음.
딱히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평범?
음.
아니면 평범도 못할 수 있어요.
음.
한 달에 근데 칠천만 원을 벌어.
충격이었겠네요.
진심 충격이었어요. 진짜.
어, 그쵸. 진짜
제 인생 살면서 가장 이거는 그 엄청 성공한 분 만난 것보다 더 충격이었어요.
음, 사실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분들이 예상이 되잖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엄청 성공하신 분 수십억 수 뭐 매우 벌겠죠.
맞아.
뭐 당연하잖아.
예, 예, 예.
근데 이분은 아니 이 사람이? 와, 월 칠천? 아, 유튜브로 돈 많이 번다는 얘기는 저도 들었거든요.
아, 그쵸. 막 감은 있는데, 어, 남의 일이야.
기사도 보고. 어, 이게 남의 얘기죠. 근데 내 눈앞에서 본 적 없잖아.
맞아. 맞아, 맞아.
봤는데 와, 아니 우리 사실 월 칠천이라는 게 저는 그전에는 월 삼천 이상 버는 사람은 고소득 직업이 있잖아요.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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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직?
뭐 변호사 아니면 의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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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변호사 의사도 그 중에서 잘해야지 월 삼천 이상 벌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월 삼천 이상 벌기 쉽지 않아 절대.
쉽지 않죠. 예.
아니면 창업가 성공하신 분들.
예, 그쵸. 예, 사업가. 음,
유튜버가 뭐 대단한 뭐 그 뭐가 있는 거 아니었거든. 월 칠천 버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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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진짜 집에 가는 길에 처음에 시청하면 똑같은 생각했어요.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어, 그치.
나는 지금 한 달 열심히 해서 이삼백, 사백 버는데 어 뭐지?
어, 그것도 겨우 힘들게 진짜 한 달 내내 해서 버는 돈인데.
이렇게 했다가 좀 다르게 생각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사 년 만에 칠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거야.
음, 음,
그 세상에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곳이 그곳이라는 거죠. 새로운 세상이 약간 좀 문을 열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인터뷰 굉장히 많이 하니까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이 생각의 문이 넓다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끼리 끼니까 다 내 주변 내 주변이거든.
음, 맞아.
그러니까 내 주변의 세상은 딱 약간 대부분 틀이 만들어지기 마련이에요.
맞아요, 맞아. 아무래도.
예.
음,
근데 저는 이제 작가라는 직업으로 그 다음에 많은 사람 인터뷰하니까 이 틀이 넓어졌다 생각하는데 줬던 틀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날 약간 제가 알고 있는 세상이 좀 깨졌어요.
세상이 진짜, 와, 충격이었겠다.
그래서, 아, 그래서 저도 아, 진짜 해봐야 되겠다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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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
<laughs> 맞아요.
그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저한테 어떻게 보면 가능성을 주신, 그분은 모를 거예요.
어. 아.
다음에 그분 만나면 비싼 거 사드리고 싶어요 진짜.
아. 약간 진짜 인생의 세르파.
세르파. 본인은 몰라.
모르는데. <laughs> 어, 그쵸.
<laughs> 너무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어, 어.
지금 제가 그분보다 채널이 더 커졌어요.
어, 야, 재밌다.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와.
내가 지금 저산지대에 있어도 내가 언젠가 고산지대 갈 수 있고.
아, 진짜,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요즘 같은 세상은 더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우리 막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동창회 때 모였는데 뭐 삼십 대 때 모인 거랑 또 사십, 오십 대랑 모이면 또 사람이 이렇게 예, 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옛날에는 그 공부, 대학 이게 막 누구의 순위가 했는데 밖에 나보니까 공부 못했던 친구가 돈은 가장 잘 벌고 얘기다가 그러니까 빨라지죠.
예, 이런 거 했는데 예, 갑자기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그게 더 지금은 빨라지는 시대잖아요, 진짜.
그러니까 지금은 진짜 저는 에스엔에스가 발달하면서 진짜 제일 크게 바뀐 거, 진짜 유튜버가 생기면서 제일 크게 바뀐 거는 젊은 부자들이 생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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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소몽님도 회사 생활 잠깐 해봤잖아요.
아. 네.
저도 해봤는데 직장에서 우리가 돈을 벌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했어요.
네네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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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이사, 상무, 전무, 대표, 임원이 돼야지 돈을 많이 벌잖아요.
맞아.
그 전까지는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기다리는 과정이죠.
사실 그렇죠. 네. 네.
실력을 쌓고.
약간, 네, 이렇게 갈고 닦고.
어, 회사에서 연봉 일억이 되려면 최소한 십 년, 삼성에서도 뭐 과장 정도가 돼야지 연봉 일억 정도가 되니까 십 년 이상, 좀 더 작은 회사는 이십 년 이상 걸리기도 하는데 지금은 사실 유튜브라는 아니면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그램 이런 게 발달되면서 진짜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을 버는 분들이 급증했거든요.
어. 과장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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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만큼의 시간이 필요했어요. 이만큼. 근데 지금의 세상이 바뀌었는데 음. 옛날 방식처럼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가는 것도 맞는 사람도 있겠죠.
음. 그쵸, 그쵸, 물론. 음.
있지만 이런 세상이 있다는 것도 알고 저는 여기도 좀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요. 정말 내가 좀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있다면,
음, 이게 남의 일이라고 너무 생각하지 말자라는 거죠.
음, 음,
근데 남의 일이라고 안 여기려면 사실 우리가 뉴스라든가 영상으로 보는데 좀 한계가 있어.
음, 음, 음.
만나가지고 예를 들어 소몽님 만나서 뭐 얼마 벌어요? <laughs> 딱 듣고 내가 구독자 작을 때야.
<laughs> 응.
그럼 만나면 충격을 받겠죠.
어, 맞아.
아,
그게 알면서도 충격이라니까요. 직접 보면.
다르죠. 처음에는 근데 이건 있어요. 이거 여러분 꼭 우리가 아셨으면 좋겠는 게 아마 소몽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처음에는 자격지심이 있었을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맞나?
맞아.
이렇게 많이 버는 게?
그 생각 들어요, 무조건.
피해의식, 방어기제, 나를 보호하는 것이 들 수밖에 없는 게 너무 당연한 거고 저 또한 그랬다.
예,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소몽이도 그럴 수 있고.
네, 저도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자라는 거죠.
음, 맞아요.
아, 여기에 뭔가 있구나.
음, 음, 음.
나도 한번 해보자. 근데 많은 분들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음. 아, 그쵸.
아, 이게 뭔가
어, 이- 뭐 잘못된 방법이야.
뭐 쳐버리는 거죠.
어, 어.
잘못된 거 아니잖아.
잘못된 거 아니죠. 이제.
응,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을 버는 방식이 세상이 좀 바뀐 거야.
음, 음, 음. 음, 음, 너무 공감됩니다. 저도 그래서 사실은 사람 만나는 방법 중에 또 좋은 방법이 강의를 들으러 가는 거잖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언택이 되긴 했는데 저는 그래서 무조건 그 강의 들어가면 그 사람 얼굴을 직접 볼 수 있고 끝나고 질문도 어떻게든 하면 되잖아요.
응, 응, 응. 맞아. 네. 그리고 그때 다음에 만나고 싶다고 강의 너무 좋았다고 하면서 또 보내면 그분도 그 자리 살짝 힘들거든.
바쁘셔도. 음. 아, 그렇게 하면 돼요. 예, 예. 힘들어요. <laughs> 왔었거든요. 저도 소몽님 오프라인 강의를 들었던 사람이 이러면 일단 거절을 힘들어요.
예. 아, 힘들어 거절하기.
예, 예. 오셨던 분들은 어떻게 그래요 사람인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얼굴 한번 봤거든.
봤거든. 답변이라도 꼭 해드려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아니 제가 지금 소몽님 채널 출연하는데 여러분 비슷한 논리예요.
음, 음,
소몽님이랑 저랑 지금 두 번 봤거든.
음. 그치.
제 책이 나왔어요 솔직히.
예, 예, 예.
제가 홍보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소몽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그쵸, 그쵸. 음, 음.
거절하기 힘들거든. <laughs> 얼굴 봤잖아.
아, 봤잖아요. 또 이웃이고 하니까.
<laughs> 이웃인데.
어, 그런 것도 사실 사람이죠. 네트워크죠.
그렇죠. 우리 다 정으로 살아가는 사람인데.
어떻게 보면. <laughs> 그렇죠. 저희 그래서 이제 와이프랑도 연애할 때부터 같이 강의 들으러 다녔어요.
음. 네.
주말에 퇴근하고도 둘 다 피곤한데도 뭔가 방법이 있을 거다.
아.
그래서 어떻게든 월급 말고 뭔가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에 뭐, 뭐 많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워낙 많은데 뭐 에어비앤비, 아마존 resell 저 다 들어갔습니다.
네. 음.
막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들어보는 것도 저는 많은 사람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내가 이 세상이 어떤지 모르잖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지금 아마존 셀러 뭐 하려고 하면 지금 소몽님 너무 잘하신 게 그 강의를 들으면 그 세상에 내가 가서 보-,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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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바로 지름길.
근데 그걸 내가 혼자 무모하게 다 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힘들다는 걸 느끼고 중간에 안 하게 될 확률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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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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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 특히 대한민국이 이 콘텐츠를 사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깐깐한 부분이 있어요.
음, 아무래도
뭔가 강의를 듣든 뭘 하든. 근데 전문가의 그 내공이 그냥 쌓이지 않았다.
맞아요, 맞아요.
내 시간을 줄여주는 거를 그분은 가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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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공감합니다.
사실 돈보다 시간이 비싸다 생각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소몽님은?
아, 진짜.
저는 요즘에 진짜 그 생각 너무 많이 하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저자님 생각했을 때 솔직히 이 운과 성공, 자, 우리 다 성공하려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고 열심히 공부하고 하시는 건데 어, 운과 성공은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고 보시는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쵸, 그쵸. 네. 그 부분에서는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 운이 일단은 무조건 필요하긴 하다.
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운을 얻으려면 일단은 사실 우리가 밭에 사과나무 열매가 열리려면 사과나무 그 사과 그 열매 씨는 뿌려야 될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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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맞아요. 진짜, 진짜. 네.
씨는 뿌려야 열리겠죠. 그래서 일단은 시도는 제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운과 노력의 퍼센티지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다만 순서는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음. 음. 어.
운칠기삼이 아니라 이제 기삼운칠. 그래서 일단 내가 노력을 하고 시도를 했을 때 세상에 운이 던져다 주겠죠.
아. 음. 그쵸.
제가 이제 책을 마지막 집필할 때쯤에 동해를 갔어요.
네. 동해.
네, 동해 양양.
네. 네.
양양에 갔는데 서핑의 명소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음.
완전히 서핑 천국이에요.
음. 음.
저는 서핑을 해본 적이 없어서 카페에 앉아서 보고 있었죠.
음.
맥주 한잔 마시면서.
음. 음.
막 사람들이 막 둥둥 떠 있더라고. <laughs> 파도를 타진 않고 둥둥 떠 있어.
<laughs> 어, 어, 어.
그 사람이 이제 난 뭔지 모르니까 잘.
음, 음, 음.
왜 저기 둥둥 떠 있을까 하더니 갑자기 거의 모든 사람이 동시에 막 허우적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어, 갑자기.
<laughs> 보니까 저기서 파도가 오고 있어.
어. 아.
<laughs> 파도가 오고 있어. 그리고 파도가 자기 근처에 이제 오려고 할 때쯤에 이제 몸을 올리더라고요.
야. 야.
그리고 올렸을 때 모두가 잘 타는 것도 아니고 그 중에 몇 명은 파도를 너무 잘 타서 아, 딱 타고 몇 명은 다시 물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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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그거 보면서 든 생각이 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럭키 운책이랑 너무 닮았다.
음. 똑같네. 어, 너무 닮았다 진짜. 예.
그러니까 이 파도가 운인 거죠.
예.
운.
그쵸.
그러니까 서퍼가 아무리 뛰어난 서퍼도 여러분 파도를 만들 수는 없어요.
예. 맞아요.
어, 왔는 파도를 내가 타야 돼.
와.
그러니까 내가 성공을 하려면 절대 내 노력 백 퍼센트로는 힘들어요.
그치. 음. 음, 음,
근데 내 노력이 그 파도를 탈 수 있는 준비를 해주는 거지. 내가 노력을 하면 그 파도가 오는 게 보이거든.
음.
그리고 왔을 때도 파도를 탈 수 있는 기술이 있거든. 근데 똑같은 운을 만났을 때도 모두가 성공한 건 절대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 음. 그쵸.
작년에 재테크 유튜버 바람이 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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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식시장이 폭락하고 이제 오르면서. 그때 성공한 사람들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운이 좋았네. 그 말 맞아요.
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다른 면을 보면 그 모든 재테크 유튜버가 성공했나?
네. 음, 음, 음,
그건 아니에요. 그 중에서 훨씬 잘 탄 사람이 있고 훨씬 못한 사람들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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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운이 좋았던 거는 올해 그 유튜버들이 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저 소몽님과 저도. 근데 저 작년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어요.
음.
다른 채널도 마찬가지. 왜? 파도가 지나갔거든.
맞아, 맞아. 하, 정말 좋은 비유예요.
파도가 지나갔거든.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바다에서 헤엄을 치기 전에, 우리 서핑을 하기 전에 그 전에 연습을 하잖아요.
네. 음, 음, 맞아.
그 파도가 왔을 때 그 연습을 하고 잘한 분이 이제 파도를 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생의 노력과 운이 이런 관계에 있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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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바다에 왔는데 파도를 보면서 나는 어떻게 이 운과 이게 갑자기 연결이 됐을까?
어, 어, 어.
왜냐면 완전 다른 얘기일 수 있잖아요.
그쵸. 제가 갔으면 아마 그냥 어 재밌겠다. 어, 나도 배우고 싶다. 뭐 이렇게 그냥 생각 말았을걸요?
<laughs> 그런 생각할 수도 있고 나도 할 수 있는데, 아, 내 목표와 관심사라는 건 너무 중요하구나.
예, 예, 예. 아,
내가 지금 책을 쓰고 있는 과정에 온 세상이 지금 운으로 보이는 거예요.
맞아. 어떻게 연결시킬까?
어, 이 내 목표와 관심사가 세상에 필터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
어. 아, 진짜 그러네.
그러니까 이 내 목표와 관심사가 너무 중요한 게, 제가 예전에 얼굴에 좀 스트레스가 있었거든요.
얼굴이요?
콤플렉스가 있었어.
왜요, 왜요?
다크서클이 심하거든.
어, 어, 진짜 전혀 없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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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경을 쓰니까 좀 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 막 시내에 우연찮게 이제 지금부터 이십 년 전이에요.
네.
성인이 그렇게 바람이 불 때도 아니야.
<laughs> 네네네.
갔는데 친구들 만나러 갔다가 어, 다크서클 좀 없애볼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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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형외과 한번 가볼까? 하고 고개를 들었는데 세상에 성형외과가 너무 많아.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 전에 한 번도 안 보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사실 세상에 정보가 너무 많아요.
아, 맞아.
근데 이 정보가 너무 많아서 안 보여.
아, 오히려, 오히려.
오히려 안 보여.
맞아. 예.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안경을 끼고 있죠.
음, 음, 음,
내 목표와 관심사. 그래서 소몽님은 거리 나갔을 때 와이프님, 사모님을 이제 만날 약속이 있어, 바깥에서.
음, 음.
그럼 그 수많은 정보 중에서 다 걸어오고 있으면 그분이 보일 거야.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냥 그분을 찾고자 하고 있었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관심사 필터, 여러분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여러분이 어디로 갈지를 정해주지 않을까.
야, 저 소름이 돋았어요, 진짜.
네.
<laughs> 아, 열심히 살아야겠어요.
<laughs> 여기 리액션 장난 아닌데?
아, 아니에요.
<laughs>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laughs> 네.
아니, 진짜 우리 쉬운 말로, 뭐, 예를 들어서 요즘, 뭐 예를 들면은 남자분들 차를 좋아하시면 차 사고 싶다 생각 들면 차밖에 안 보이고, 뭐 여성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요즘 뭐, 나 오늘 좀 신상 옷 좀 사볼까 이러면은 옷밖에 안 보이는 그런 게 진짜 있잖아요.
음. 네. 맞아, 맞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와, 근데 내가 진짜 어디에 지금 필터 끼고 보냐가,
그쵸. 그쵸. 내 관심사 목표가 필터.
왜냐면 세상에 정보가 너무 많아서 볼 수가 없잖아요.
야, 너무 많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오히려 그래서 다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닫고 살기도 하잖아요.
예.
음, 음.
이 목표와 관심사가 정말 중요한 게 유튜브에서 뭐 하나 클릭하잖아요.
네, 네. 맞아, 맞아.
그 다음에 계속 그거 추천해 주잖아.
아, 그것만.
그러니까 내가 관심사 어디 가지고 뭘 선택했느냐가 그 다음에 세상에 정보지가 들어오는데 영향을 너무 많이 준단 말이야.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유튜브에서 소몽님 같은 좋은 영상 클릭하면 다음에 또 다른 재테크 영상도 막 들어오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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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이상한 클릭하는 분도 있을 거잖아. 그럼 다음에도 뭔가 너무 자극적이고 보게 되겠죠.
그쵸. 그런 것만 이제 또 보게 되고 그럴 수도 있죠. 네, 맞아요.
우리 인생의 성공의 첫 출발지는 사실은 우리 선택이었을 수도 있다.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네.
<laughs> 야, 네. 아, 네, 오늘 이제 럭키 책을 써주신 김 작가님 모시고 인터뷰 해봤고요.
네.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제 김작가 티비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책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실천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네, 강력 추천드리는 바입니다.